各位同学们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YBM 종로센터 HSK 대표 강사 강승완입니다. 자, 오늘 저희는 4월 시험을 대비해서 제가 HSK 4급 특강을 한번 준비했습니다. 자, 우리가 4월 시험을 대비해서 저희가 4급 시험을 준비하는데 오늘 저희가 가져온 문제들은 저희 4급 독해에서 3부분의 문제를 가져오겠습니다. 사실 이제 독해는 1, 2부, 3부분으로 나눠지는데, 자, 모두 우리가 HSK 4급 독해는 40문제인데 우리한테 주는 시간은 답안 마킹을 포함한 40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시간적으로 상당히 뭡니까? 우리가 좀 비속어로 쓰면 후달린다라는 표현이 맞겠죠. 너무 시간이 부족하더라. 사실 4급 공부를 얼마 하지 않고 시험에 임하면 40문제를 40분에 푸는 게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독해의 관건은 뭡니까? 제가 속도라고 누누이 말씀드렸고 그 속도를 따라잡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합니까? 바로 단어가 필요합니다. 얼마나 많은 단어를 알고 있느냐에 따라서 속도가 관건이 나죠. 속도가 누가 빠른지 적게 나오는데 사실 독해의 관건은 스피드, 그리고 단어량이기 때문에 제가 오늘 가져온 이런 그 앞에서부터 계속 꾸준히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금 나와 있는 독해의 어떤 문제 유형들이 시험에서 가장 많이 나오고 그리고 여기에 나오는 단어들을 제가 하나씩 다 체크를 해드립니다. 중요하다고 체크하면 그 단어를 꼭 암기하시면 비단 독해뿐만 아니고 듣기나 특히 쓰기 1, 2 부분에서 여러분들한테 큰 도움이 된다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저를 믿으시고 지금부터 4급 독해 3부분의 5문제를 같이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HSK 4급이기 때문에 그렇게 수준이 낮은 반이 아니죠. 그래서 기본 단어들은 아신다고 믿고 중요한 단어만 위주로 체크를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66번 이렇게 지문을 주고 보시면 아래 별이 이제 질문이 되겠죠. 자, 저 질문에 맞게 답을 찾으시면 됩니다. 독해를 할 때는 제가 읽으실 때 같이 따라 읽으면은 집중도 더 되고 잠이 안 옵니다. 자, 아시는 한도 내에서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첫 번째 줄을 읽어봅시다. 읽어보세요. 随着中国消费者收入的增加，随着 자, 조금 이따 단어가 다 정리될 텐데, 자, 여러분 아시겠지만 随着라는 말은 우리말로 번역하면 뭐뭐함에 따라라고 합니다. 따라서 저 단어는 한국말은 날씨가 추워짐에 따라라고 하지만 중국어는 어순이 바꾸기 때문에 따라를 먼저 써요. 따라서 독해하실 때 随着는 항상 문장 제일 앞에 옵니다. 아셨죠? 随着. 자, 그럼 그 뒤에 보시면은 중국어 消费者收入라고 하면 아, 그냥 한자 그대로 때리면 그냥 중국 소비자 뭡니까? 소비자 수입 아니겠어요? 그 뒤에도 뭐 한자로 뭐 증가인데 뭐. 그러니까 중국 소비자들의 어떤 수입이 증가함에 따라죠. 시체말로 이제 소비를 하는 사람들이 돈을 좀 번다 이거야. 자, 越来越多的人. 그러니까 이제 주어가 돼. 갈수록 많은 사람들이 뭘 시작하느냐? 利用. 이용합니다. 자, 저기 보시면은 加를 딱 쓰고 여기 起까지. 예. 요거를 이용한다는데 자, 여러분 아시죠? 휴가를 뭐라 그럽니까? 休假. 기간을 뭐라고 합니까? 期间. 합치면 휴가 기간. 중국어로 休假期间. 너무 기니까 줄여서 그냥 이렇게 휴가할 때 가자 假. 그리고 저기 보시면은 기간할 때 기자 期 이렇게 써놨네. 아셨죠? 예, 假期라는 말이 휴가 기간을 줄인 거예요. 자, 그러면 갈수록 많은 사람들이 휴가 기간을 이용해서 进行 이거 진행한다는데 休闲旅游活动. 자, 旅游라는 것은 여행이라는 건 아실 거고 活动이라는 게 활동이나 행사라는 거 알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지금 칠판에 있는 그 지문을 보시면은 旅游 앞에 休闲이라는 단어 보이시죠? 자, 우리가 쉬다 할 때 休息 할 때 休가 보이고 그 뒤에 闲이라는 글자가 한가하다는 뜻이에요. 한가할 한자. 따라서 중국어에서 休闲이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 한가하게 쉰다라는 뜻이에요. 자, 예를 들어 줄게요. 내가 일요일 날 한가하게 쉬는 방식은 이라고 할 때 我星期天休闲的方式. 그죠? 예. 我休闲的方式. 제가 한가하게 쉬는 방식은 이렇게 쓰죠. 자, 그러면 그래서 갈수록 많은 사람들이 휴가 기간을 이용해 가지고 한가하게 쉬는 여행 활동을 한다 이겁니다. 사실 휴가 기간 때 우리가 제일 많이 하는 게 어디 여행 가가지고 편안하게 쉬는 거 아닙니까? 예. 자, 근데 근래 中国消费者的个人收入 근래 중국 소비자들의 개인 수입이 增长了. 자, 우리 지금까지 공부하실 때 여러분 증가하다는 단어 增加라는 단어 아시죠? 그 增加와 동의어가 增长이라고 해요. 자, 근래 중국 소비자들의 수입이 얼마 증가했습니까? 자, 15%가 증가했다는 뜻인데 저거를 퍼센트를 읽을 수 있어야지 듣기를 듣죠. 자, 중국어에서 퍼센트는 예, 이렇게 쓰죠. 백분지라는 말을 쓰고 이 뒤에다가 숫자를 때립니다. 百分之. 저 따라해 보세요. 百分之. 잘하셨습니다. 자, 그럼 15%면은 15%, 30%면 <clears throat> 30%. 자, 근래 중국 소비자들의 개인 수입이 15%나 올랐다고 합니다. 예. 자, 이제 돈이 좀 있으니까 한가하게 쉬는 걸 좀 찾아가겠다 이거죠. 자, 그러면 질문을 볼까요? 随着 또 나오죠. 이렇게 뭐뭐 함에 따라 늘 요놈은 앞에 온다. 随着收入的增加 <clears throat> 수입이 증가함에 따라서 中国人打算 중국 사람들은 무엇을 할 예정이냐 이거야. 자, 본문에 보면 여행 가는 걸 찾으셔야 돼. 아이고, 뭐 여행 가서 쉬고 이런 거요. 근데 여러분 단어가 좀 어렵습니다. 일단 D를 보시면은 帮助别人은 남을 돕다니까 답이 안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보시면은 여기 A하고 B의 단어가 좀 어렵습니다. 자, A의 단어를 보시면 저를 따라해 보세요. 理财. 다시 시작. 理财. 단어를 보시면은 理라는 게 이롭다, 财가 재물이니까 중국어에서 재물을 이롭게 한다는 뜻은 재테크를 뜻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捐赠이라고 증자 보이죠? 자, 捐赠이라는 단어는 예, 어디에 기부하다라는 뜻이 돼요. 자, 그 다음에 花라는 단어가 우리 알다시피 꽃이 있지만 시간이나 <clears throat> 어떤 돈 같은 데 쓰면 쓰다죠. 우리 시간 쓰는 거를 花时间, 돈 쓰는 거를 花钱이니까 어디다 쓰느냐? 이거 度假상에다 쓴다. 여러분 度假라는 단어를 보시면요.
여기 아까 휴가할 때 假 보이죠? 왼쪽에 度라는 단어가 동사로 지내다라는 뜻이에요. 원래는 그 度过란 말을 줄인 건데 그래서 度假라는 말은 휴가를 보낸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 여기서 중국 사람들이 이렇게 그 수입이 증가하면서 하고자 하는 거는 위에 보신다시피 한가하게 여행 가서 쉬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정답은 예, 花在度假上이라고 쓰시면 되겠어요. 자, 지금 그 66번 우리 독해 지문에서 예, 우리가 좀 단어를 좀 정리를 좀 하고 갈 텐데 여러분 제가 우리나라 사람들도 물건이 좋으면 KS 마크를 찍어주듯이 지금 단어들 중에서 여러분들한테 추천하고 싶은 단어가 한가하게 쉬다라는 말 KKK. <clears throat> 그 다음에 귀부하다 捐赠 요거 체크하시고 그 다음에 휴가를 보내다를 뭐라 합니까? 度假 이런 단어들, 이 세 단어들은 꼭 좀 알아두시면 고맙겠습니다. 시험에 잘 나오니까 알아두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66번에서 우리 단어 3개를 한번 같이 먹으면 되겠어요. 자, 이제 67번으로 넘어갑시다. <clears throat> 일단 여기까지 잘라볼게요. 같이 읽어봅시다. 읽어보세요. 游泳有助于健康，因此许多人爱游泳. 자, 여러분 우리 저랑 공부를 좀 하셨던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有助于라는 단어는 배열에서도 잘 나오는데 여기 왼쪽에다 A를 놓고 D에다 B를 딱 쓸걸요. A 有助于 B, 우리말로 번역하면 A는 B에 도움이 있다라는 뜻이에요. 여기 于라는 글자가 계산대 우리말로 뭐뭐에라고 합니다. 왼쪽에 有助 봐보세요. 助가 돕다 할 때, 帮助 할 때 助, 有는 있다니까. 자, 예를 들면 <clears throat> 운동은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죠. 그러면 A에다 운동을 쓰고 B에다가 다이어트를 넣으면 돼. 해보세요. 运动, 그 다음에 有助于 다이어트, 减肥 이렇게 쓰는 거예요. 자, 쓰기 배열 일부분에서 나오기 때문에 알아두시고. 자, 그렇다면은 游泳有助于健康하면 游泳이 수영이기 때문에 수영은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자, 因此 접속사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수영을 즐겨해요. 你知道什么什么吗? 그러니까 너 뭐 아니라고 물어보는데, 자, 뭘 물어볼까? 最适合，适合 한자 읽어보세요. 적합. 어디에 적합합니까? 游泳的水温. 자, 그러니까 수영을 할 때 水温이라는 단어가 한자로 수온이니까 수영 시 가장 적합한 수온이 多少 얼마인지 아십니까? 라고 물어봅니다. 몰라요. 온도 저도 몰라요. 모르겠어요. 아무튼 우리가 수영할 때 가장 적합한 온도가 몇 도나 되는지 알겠느냐라고 물어봅니다. 자, 一般情况下 다들 아시죠? 일반적인 상황. 일반적인 상황 하에서 专业游泳馆.
<clears throat> 专业. 원래는 우리가 우리 사람들한테 물어볼 때 您的专业是什么呀? 이렇게 물어보면은 전공이 무엇이냐고 물어보는 건데 专业는 전공이란 뜻도 있고 전문이란 뜻도 돼요. 보통 뒤에 저렇게 건물들이 들어오면은 전공 건물보다는 전문적인 수영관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이런 전문적인 수영관의 水温 수온은 22度至25度之间. 자, <coughs> 여러분 저 단어를 至라고 읽는데 저 至라는 단어는 문어체인데 구어체로 따지면 어디까지라고 할 때 到의 문어체예요. 알았죠? 그래서 원래는 21도에서 25도까지라고 하려면 22도到 25도인데 문어체로 至로 바꾼 거야. 자, 그러면 전문 수영관 같은 곳의 수온은 평균 21도에서 25도 사이랍니다. 자, 要是. 자, 가정법 보이시죠? 우리가 <clears throat> 중국어로 가정법을 이야기할 때 만약에 라고 할 때 우리가 가장 많이 썼던 게 뭐가 있습니까? 如果라는 말이 있고, 如果. 아, 이거야 뭐 우리가 뭐 늘 쓰는 뭐 우리 뭐 초급도 아니고 뭐, 그죠? 이런 如果. 이거 동의어가 要是 아닙니까? 만약에 水温过高, 그래 수온이 과하게 높으면, 그러니까 물의 온도가 너무 높다 보면 아주 容易 쉽게 觉得 느낍니다. 累 피곤해 사람이. 그런데 过低니까 너무 과하게 낮으면 容易感冒 감기 걸리죠. 물 온도가 너무 낮으면 쉽게 감기. 두말하면 뭐 잔소리. 자, 이제 지금 그 67번의 이 지문은 우리에게 물어보는 게 수영을 할 때 물의 온도는 얼마가 적합하느냐가 관건입니다. 자, 질문 봅시다. 자, 이 말이 주로 이야기합니다. 游泳时, 谈游泳时. 그래 수영을 할 때 뭘 이야기하느냐? 이야기다 다 보이죠? 자, A 볼까요? 游泳的好处. 好处라고 하면은 장점이니까 <clears throat> 본문이 수영의 장점입니까? B. 水的温度, 물의 온도. C. 天气的影响, 날씨의 영향. D. 适合的水深. 아, 앞에는 좋은데 적합한까지는 좋은데 그 뒤에 보시면 水深은 한자로 수심이니까 <clears throat> 여기서 말하는 거는 적합한 수온을 말하는 거지 수심이 아니죠. 그래서 정답은 물의 온도, 수온에 대해서 B로 찾으면 되겠어요. 자, 여기서 지금 보시면 우리가 한번 보면은 자, 제가 여러분들한테 진짜 강력하게 추천하는 쓰기 일부분에서 배열의 절개 나오는 有助于 용어 알아두시는데 자, 제가 저 단어 쓸 때 A 有助于 B라고 하면 A는 B에 도움된다라고 했어요. 근데 반대말도 하나 배웁시다. 자, 有의 반대는 没有죠. 근데 没有 할 때 没有를 쓰지 않고 A를 쓰고 없을 무자를 써요. 그리고 帮助 할 때 助를 쓰고 뒤에 于를 씁니다. B를 쓰고 이렇게 이렇게 이거 병음이 이렇게 无라고 하죠. 저를 따라 읽어보세요. 无助于. 잘하고 A는 B에 도움되는 것은 A 有助于 B. A는 B에 도움이 안 되면 A 无助于 B. 이렇게 갑시다.
담배를 <clears throat> 피는 거는 건강에 도움이 안 되죠. 지금 제가 칠판에 써드렸던 이 패턴에 넣을 거야. 자, A에다 담배 피다 집어넣고 B에다 건강 때리면 돼요. 해보세요. 抽烟 그리고 无助于健康 이렇게 쓰시라는 겁니다. 아셨죠? 자, 지금 방금 풀었던 우리 67번에서는 저기는 有助于를 꼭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next 68번. 지문이 좀 깁니다. 하지만 충분히 우리가 공략할 수 있기 때문에 자, 늘 하나씩 잘라가지고 천천히 가봅시다. 자, 읽어가겠습니다. 읽어보세요. 感谢大家. 벌써 감사합니다 나옵니다. 여러분들께서 对我的支持和帮助.支持 한자 읽어보시면 지지. 感谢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한테 뭐 해준 겁니까? 저한테 대한 支持 지지와 帮助 도움에 대해서 고맙습니다. 라고 인사 때리고 能和这么多优秀的同学们. <clears throat> 자, 여러분 지금 보시면 优秀라는 단어가 한자로 우수죠. 이렇게 많은 우수한 학우들과 이걸 할 수 있었대. 뭘 할 수 있었느냐? 一起学习 함께 공부할 수 있었기에 저는 느낍니다. 非常愉快. 자, 愉快 한자로 뭡니까? 유쾌. 아니 우리가 썼던 유쾌, 유쾌, 통쾌, 유쾌, 상쾌, 통쾌가 한자 愉快,爽快,痛快. 유쾌, 상쾌, 통쾌. 너네들처럼 이렇게 뛰어난 반 친구들과 함께 같이 공부하고 있어서 나 진짜 정말 즐거웠어. 그죠? 在北京语言大学. 자, 북경어원대학교 나옵니다. 자, 보통 이제 우리가 어학연수로 많이 선택하는 것이 북경어원대인데, 북경어원대는 글쎄 굳이 우리나라 대학으로 따지면 한국 외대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겠는데, 수많은 한국 학생들이 여기 가서 어학연수를 많이 하죠. 그런데 이제 많은 한국 학생들이 많이 가다 보니까 반에 예를 들어서 한 20명 있으면 그중에 15명이 한국 사람이라 중국의 어학연수에서 중국어로 공부하러 갔는데 중국어는 안 늘고 오히려 한국어만 늘어서 온다는 희한한 이야기가 들리나? 자, 북경어원대학교에서 我学到了 나는 배웠습니다. 许多知识 많은 지식을 배웠다고 합니다. 공부했으니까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경험 보이죠? 经验. <clears throat> 자, 이렇게 积累라고 읽는데 여러분 우리가 지금까지 피곤하다 할 때 累라고 배웠던 그 단어를 성조를 삼성으로 꺾으면은 누게 할 때 저게 <clears throat> 누자가 돼요. 쌓다란 뜻이에요. 나중에 배열하실 때 경험이 나오면 우리가 경험을 쌓는다라고 하죠. 그때 쌓다가 积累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많은 경험도 쌓았죠. 읽을 때 累를 사성으로 积累라고 하면 안 돼요. 이렇게 <clears throat> 삼성으로 꺾어줘야 돼요. 자, 그래서 많은 경험도 쌓았고 希望 희망합니다. 下次 다음번에도 이런 기회가 있기를. 어떤 기회입니까? 和大家一起学习. 여러분들과 함께 다시 공부할 기회가 있기를 바랍니다. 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 이제 질문에 근거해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는 지금 뭐 한다는 걸 알 수 있습니까? A 볼까요? 感谢大家. 사람들한테 고맙다고 하는 중이다. 앞에 在는 진행이죠. 답은 뭐가 됩니까? 바로 A로 찾으시면 되겠네요. 지금 시작할 때부터 感谢 시작하죠. 자, 지금 방금 배웠던 단어 중에서 제가 추천하고 싶은 건 이 단어입니다. 여기 병원 보세요. 성조 보세요. 삼성으로 확 꺾죠. 累 이거 아주 중요한 단어니까 꼭 기억하시고 积累가 나오면 보티에 경험이나 지식을 쌓다라고 하기 때문에 경험을 쌓으면 积累经验, 지식을 쌓으면 积累知识 이렇게 붙여서 搭配가 된다. 그래야지 쓰기 배열을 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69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또 다시 여기까지 봅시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읽어보세요. 人们都愿意 사람들이 희망합니다. 相信 믿습니다. 大多数人的意见. 자, 사람들은 다수의 의견을 믿기를 바란다 이거예요. 저희도 그렇죠. 而不想 하고 싶지 않대요. 自己 자기가 직접 가가지고 调查研究. 자, 여기 보시면 调查라는 단어는 4급에서 필수 단어로 조사하다 아닙니까? 우리는 대다수 사람들의 의견을 믿기를 바라지 내가 직접 가서 뭔가를 조사하고 연구하고 싶진 않대요. 귀찮으니까. 그런데 很多时候 그러니까 이제 很多时候는 대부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대부분 正确的道理. 자, 한자 보시면 정확 보이죠? 정확한 이치는 종종 少数人 소수의 사람들이 자, 通过가 뒤에 거를 거친다는 뜻이니까 뭘 거칩니까? 调查研究 조사와 연구를 거쳐서 得来的 얻어온 것이다. 그렇죠? 得를 이성으로 읽으면 득자 아닙니까? 얻을 득자. 자, 지금 질문의 요지는 뭡니까? 많은 사람들은 다수의 의견을 믿기를 바라고 자기가 직접 가서 조사하고 연구하고 싶지 않다. 하지만 대다수의 정확한 어떤 이치들은 종종 소수 사람들이 그 소수의 사람들이 가서 뭔가를 조사하고 연구해서 손으로 얻은 것이다 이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대부분의 어떤 중요한 발견들은 다수의 사람들이 발견한 게 아니고 극소수의 사람들이 자신들이 직접 헌신하고 직접 가서 조사하고 직접 가서 연구해서 얻어낸 결론이더라. <clears throat> 자, 그러면 为了得到 얻습니다. 正确的道理. 그러니까 정확한 이치를 얻기 위해서 응당, 应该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지금 이걸 찾아주면 되죠. 여기 가서 조사하고 연구하는 거. 자, A 보시면은 다른 사람이 돕기를 원한다. 그런 거 아니죠. B. 자, 나옵니다. 조사 연구하라고. 그죠? 조사 연구를 해야지 이 정확한 이치를 얻는다고 위에 나오지 않습니까? 정답은 B죠. 네. 자, 지금 나머지 제시어 볼 이유도 없죠. 자, 69번을 보시면은 여러분 여기 나와 있는 단어 调查. 자, K를 쫙 찍어주시고 이게 이제 调查가 이게 품사가 두 개, 명사로는 조사지만 동사로 번역하면 조사하다라고 뜻이 두 개 있기 때문에 이 단어를 알아두셔야지 배열에서 명사나 동사로 써먹을 수가 있겠어요. 자, 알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 우리가 봐야 될 <clears throat> 70번 마지막 문제 조금만 더 집중해서 보고 봅시다. 자, 여기까지 먼저 자르겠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这家火锅店的顾客特别多.
자, 한국 사람들 정말 좋아하는 중국 음식 중에서 샤브샤브, 火锅, 그렇죠? 자, 이 샤브샤브 가게는 고객이 정말 많습니다. 예? 顾客, 고객이 많아요. 문 앞에서 总是 늘 排着, 排라는 단어가 줄을 서다, 排队. 줄을 서져 있습니다. 很长的队. 여기 나오네. 이렇게 이합사니까 排队라고 하면 줄을 서는데 줄이 길게 서 있다. 시체말로 排了长蛇阵, 장사진을 친다라는 뜻이에요. 손님이 많구만. 因为 왜냐하면 服务员的服务态度. 자, 종업원들의 복무 태도가 뭡니까? 군대 복무하는 겁니까? 服务가 서비스 아니에요. 그러니까 저기서 서빙하시는 그 종업원들의 서비스 태도가 좋고, 也不算贵. 자, 여러분 계산하다라는 단어 算이 나옵니다. 算이라는 단어는 계산하라는 뜻도 있지만은 비싼 걸 계산하면 안 되기 때문에 算의 또 다른 뜻이 뭐뭐 인셈이다요. 자, 그러니까 비싼 편이면 算贵, 싼 편이면 算便宜, 예쁜 편이면 算漂亮, 쉬운 편이면 算容易. 그러니까 비싼 편도 아니야. 그러니까 大家最满意的是. 자, 이거 하면 가장 만족스러운 거. 이런 것들도 만족하지만 제일 만족하는 건 뭐냐? 그들이 用的 쓰는 材料, 재료 아닙니까? 음식의 재료. 그들이 쓰는 음식 재료가 전부 다 新鲜하더라. 新鲜이란 단어가 한자로 신선이죠. 자, 여러분 이 그 지문에서 조심하셔야 될 게 이 샤브샤브 가게의 특징이 고객이 많습니다. 손님이. 첫 번째 이유는 뭐였습니까? 종업원들의 서비스 태도가 좋아요. 그죠? 그 다음에 비싼 편도 아니에요. 가격도 가성비도 좋아요. 그런데 고객들이 제일 만족하는 부분은 뭐다? 이 가게에서 쓰는 식자재들이 신선하다 이거야. <coughs> 자, 질문 봅시다. 이 가게가 吸引이라는 단어가 매료시키다라는 뜻이죠. 뭐가 뭐를 끌어들이다. 이 가게에서 고객들을 매료시키는 最重要的原因, 가장 重要的原因, 가장 중요한 원인을 찾아라 이거야. 그러면 이게 세 개 중에서 제일 중요한 건 마지막에 나왔던 재료가 신선하다를 찾으셔야 돼요. 자, A 보세요. 서비스 태도 좋다. 이건 일반적인 이유입니다. 그러니까 안 돼요. B, 반드시 줄 서야 된다. 그런 말 안 나왔어요. C, 가격이 합리적이다. 나오죠? 价格合理. 그 다음에 D는요. 非常新鲜. 대단히 신선하다. 그러니까 지금 A하고 C하고 D 이 세 개 중에서 가장 만족스러운 부분은 D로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70번에서 단어를 한번 체크해 보시면은 이 단어를 제가 K를 찍어줄게요. 뭐뭐 인셈이다 라는 단어 算. 아까 예쁜 편, 뭐 더운 편이다, 뭐 쉬운 편이다 아까 보셨으니까 算이라는 단어를 꼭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4월 우리가 HSK 4급 시험 대비해서 한번 독해 3부분 문제 5문제를 풀어봤고, 아까 여러분들이 제가 하면서 중요하다고 체크를 했던 단어들은 꼭 외워두시면 비단 독해뿐만 아니고 특히 쓰기 같은 데서 큰 힘을 발휘하리라고 믿습니다. 자, 이 영상 이외에도 여러분들 HSK 공부하는데 더 많은 영상이나 정보가 필요하시면 유튜브에 들어가셔가지고 검색란에다가 중국어로라고 치세요. 영어로, 일본어로 하듯이. 자, 중국어로라는 검색을 하시면은 저희 그 많은 또 영상들이 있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영상이 있으니까 그거 보시면 공부에 더 도움 되리라고 믿습니다. 자, 오늘 저희는 여기까지 보고요. 여러분들 4월 시험 화이팅 하시고 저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谢谢, 再见.